눈부신 스타의 광채가 더욱 빛나는 순간 임윤아가 화려한 승리의 주인공으로 우뚝 서다. 일월 셋째 주 매혹적인 연기력과 무한한 매력으로 전국의 팬들을 매료시킨 임윤아가 만 육천칠백이십팔 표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스타배우, 여자 일 위의 자리에 오르다. 그런데 이 모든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우리의 이세영은 과연 어떤 위치에 자리 잡고 있을까? 임윤아, 빛나는 별처럼 그녀는 일월 셋째 주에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화려하게 스타배우, 여자 차트에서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임윤아는 단순한 행운을 넘어서 그녀의 뛰어난 재능과 아름다움으로 항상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녀의 타고난 연기력과 독보적인 비주얼은 매번 우리를 새로운 세계로 인도하며 그녀만의 매력으로 끊임없이 감탄을 자아냅니다. 임윤아의 이번 성과는 그녀가 얼마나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도 빛나는 스타, 이세영. 임윤아에 이어 영예의 두 번째 자리를 차지한 이세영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세영은 만 사천사백구십이 표, 삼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인상적인 표를 획득하며 눈부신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지난주 대비 이천오백오십 표라는 상당한 증가폭을 기록하며 그녀의 인기가 얼마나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세영의 이러한 급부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의 눈부신 연기력과 매력적인 캐릭터 해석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는 투표 결과에서도 명확히 드러납니다. 이세영은 매번 새로운 모습으로 대중 앞에 나서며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과 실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이세영 앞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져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어떤 새로운 역할로 다시 한번 우리를 놀라게 할지, 다음 차례에는 어쩌면 정상의 자리에 오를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지속적인 발전과 성공을 위해 팬들의 열렬한 응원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세영의 차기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으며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번주 스타배우, 여자 순위에서 박은빈이 세 번째 자리를 차지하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박은빈은 총 사천이백십사 표, 십 점 육 퍼센트를 얻으며 지난주 대비 이백사십삼 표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그녀의 꾸준한 인기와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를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네 번째 자리에는 김지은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김지은은 천칠백십삼 표, 사 점 삼 퍼센트를 획득하며 지난주보다 삼백육십구 표가 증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그녀의 매력과 실력이 점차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섯 번째 자리는 김세정이 차지했습니다. 김세정은 육백삼십삼 표, 일 점 육 퍼센트를 얻으며 지난주 대비 백구십칠 표가 증가했습니다.
김세정의 상승세는 그녀가 가진 독특한 매력과 재능이 대중에게 점점 더 인정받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박민영은 여섯 번째 자리에 이름을 올렸으나 삼백사십이 표, 영 점 구 퍼센트로 지난주 대비 삼백십구 표가 감소했습니다. 이는 업계에서의 치열한 경쟁과 변화하는 팬들의 취향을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곱 번째 자리는 장나라가 차지했습니다. 장나라는 이백팔십구 표, 영 점 칠 퍼센트를 받았으며 이는 지난주 대비 다섯 표가 감소한 결과입니다. 장나라의 꾸준한 활약에도 불구하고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처럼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스타들의 세계에서 우리는 임윤아와 이세영의 눈부신 활약을 지켜보며 그들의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스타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다른 스타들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당신이 더 알고 싶은 스타는 누구인가요? 아래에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다음 기사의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 전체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새로운 영상을 만들 동기를 얻기 위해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